괴베클리 테페와 구눙파당이라는 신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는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터키에서 발견된 괴베클리 테페 유적은 약 만 이천 년 전 유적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신석기 시대가 만 이천 년 전까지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보면 이러한 인간의 팔 모양도 나오고요. 이건 얼굴이 없어서 신을 형상화한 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만 이천 년 전에 이미 종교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가까운 데서 어, 야생 밀이 발견돼서 농사도 시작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 문양들도 나오고 이렇게 호, 호랑이 비슷한 동물도 새겨져 있죠. 괴베클리 테페 유적으로 환단고기 추종자들이 주장하는 구천 년 전 뭐 환인시대, 이거는 벌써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신의 사람들이라는 책 오십칠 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클라우스 슈미트는 괴베클리 테페 유적이 기원전 구천육백 년 전이라 했다. 이 클라우스 슈미트는 괴베클리 테페 유적을 발굴한 단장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 연도가 아틀란티스 문명이 망한 때라고 합니다. 같은 책 오십이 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틀란티스 문명은 솔론의 시대로부터 구천 년 전 단 하루 낮과 밤 만에 홍수와 지진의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파괴되었다. 기원전 구천육백 년 전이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하면 만 천육백이십일 년 전이 돼서 약 만 이천 년 전이 됩니다. 같은 책 이십사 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괴베클리 테페의 진짜 문제는 아주 오래전에 갑자기 출현했다는 것이다. 어떻게 복잡한 문명이 완전히 다 발달된 상태로 탄생할 수 있었는가? 이집트 문명도 이런 비교 대상이 없다. 모든 것이 처음부터 완벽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너무나 분명한 것이다. 이집트 문명은 점진적 발전이 아니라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유업이다. 그렇다면 괴베클리 테페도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유업일까? 클라우스 슈미트는 괴베클리 테페 유적지 대부분이 아직 미발굴 상태라고 했다. 이 저자는 이러한 의문을 가짐으로써 괴베클리 테페가 갑자기 출현할 수 있게 된 것을 아틀란티스 문명하고 연결짓는 거예요. 연도가 같다는 것이죠. 그런데 괴베클리 테페가 지어지기 천 년 전에 영거 드라이어스기라는 빙하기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신의 사람들 백삼십일 쪽, 백육십일 쪽에 있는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영거 드라이어스기는 일만 이천팔백 년 전에 대규모 우주적 충돌 때문에 발생했다. 이는 광범위한 화재와 갑작스러운 기후변화를 동반하여 대형 동물들과 그 외 다른 동물들의 급속한 멸종에 기여했다. 같은 책 구십사 쪽에 또 이렇게 나옵니다. 만 이천팔백 년 전과 만 천육백 년 전 사이의 영거 드라이어스 시대는 선사시대의 고급 문명이 지구상에서 말살되어 인류의 기억에서 사라진 시간대와 일치한다. 영거 드라이어스 시대라는 게 약 천 년이 지속된 거예요. 그때가 끝나고 나서 괴베클리 테페의 건축물들이 들어섰다는 말이죠. 신의 사람들 이백오십칠 쪽에 이런 설명도 있어요. 스핑크스의 원형은 이미 기원전 일만 오백 년에 이집트에 있었다. 제사 왕조 시대의 역사적 파라오들은 이 오래된 건축물을 보완하여 마침내 완성시킨 것이다. 스핑크스 원형은 이집트에 폭우가 내리던 빙하기 말기에 이미 존재한 것으로 보인다. 신의 사람들에서 주장하는 스핑크스 원형의 기원전 일만 오백 년이라는 연도가 맞다면요. 이천이십일 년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만 이천오백이십일 년 전이에요. 그러면 만 이천 년 전이라는 괴베클리 테페 유적보다 더 오래됐어요. 오백 년 정도 더 오래됐죠. 근데 이거는 고고학적으로 아직 인정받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은 것 뿐이죠. 워낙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연도는 알 수가 없죠. 신의 사람들 육십일 쪽에는요, 괴베클리 테페보다 훨씬 더 오래된 유적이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아직 고고학계에서 인정을 못 받은 겁니다. 구눙파당은 마지막 빙하기 말엽보다 더 앞선 시점인 기원전 구천칠백 년경의 구조물이다. 인간은 이 유적지를 기원전 일만 사천칠백 년경부터 사용하기 시작했고, 아마도 유적지가 최초로 사용된 것은 기원전 이만 이천 년이거나 그보다 앞선 시점일 수도 있다. 구글에서 구눙파당으로 이미지 검색을 한 건데요. 이렇게 큰 돌기둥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엄청난 석조 건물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마 형태가 이런 식이지 않을까 뭐 추정하는 것들인데, 소리 뭐 상당히 많죠. 신의 사람들 오백십오 쪽에 구눙파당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보겠습니다. 구눙파당의 약 일만 년 전의 층 아래에는 인간이 만든 건축물이 숨겨진 오래된 층이 있다. 아직 탐사되지 않은 이 층들은 만 이천팔백 년 전 영거 드라이어스 이전의 것이었다. 신들의 세계를 재현하려 했던 잃어버린 문명이 마지막 빙하기의 전성시대인 이만 천 년 전까지 소급되는 것이다. 구눙파당에 대한 사이언스 타임즈의 신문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거를 피라미드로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미국 지구물리학회에서 이만 년도 넘은 피라미드라고 발표했다고 하죠. 일부 학자들은 이게 이만 년이 넘은 유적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일부 학자들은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공인된 결과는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게 층이 몇 개가 있는데 마지막 층, 이 세 번째 층이 약 구천오백 년에서 이만 팔천 년 사이의 유물로 추정된다고 하죠. 지난 시간에 다뤘던 최초의 토기는 누가 만들었을까 해서 가장 오래된 토기가 중국에서 발견된 약 이만 년 전 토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석기 시대를 이만 년 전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구눙파당 유적도 이만 년이 넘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신석기 시대는 이만 년 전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기록적 근거로는 삼일신고 봉장기의 삼백육십육 갑자라는 기록이 있다고 그랬죠. 계산해보면 약 이만 삼천 년 정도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유적들은 고대 도시국가의 흔적들인데요. 신사기에 신인이 팽우에게, 신하인 팽우에게 명령을 해서 도시를 만들고 길을 뚫으라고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팽우야, 너는 우관이 되어 토지를 맡으라. 땅이 크게 거칠고 길이 아직 열리지 못하고 원시의 진펄과의 구분이 정해지지 않아 풀과 나무가 얽히고 막혀 백성들이 짐승과 함께 굴 속에서 같이 지내니 산을 뚫고 냇물을 파고 길을 내어 백성들이 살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줄지어다 라고 나옵니다. 자, 구석기 시대는 어땠어요? 아무런 개발이 없었어요. 그냥 자연 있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사냥을 하며 다녔죠. 사냥을 하면서 다녔으니까 길을 만들 일도 없고 건물을 세울 일도 없죠. 근데 신석기 시대에 들어와서는 어떻게 해요? 농업을 지으면서 정착 생활을 했습니다. 정착 생활을 하다 보니까 건물을 만들고 도로를 만들었죠.
이러한 고대 유적의 흔적이 신석기 시대 도시를 만들었던 것의 유적이란 말이에요. 그 책임자가 누구였어요? 팽우였어요. 이렇게 우리 기록에 이만 삼천 년 전이라 나온 것과 같이 이만 년이 넘는 유적이 발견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구천 년 전이라고 주장하는 환단고기가 맞겠습니까? 전혀 아니죠. 약 이만 삼천 년 전에 신시시대가 시작되었고 그로부터 약 만 년 동안 신의 세계가 펼쳐진 거예요. 그러다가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아틀란티스와 무대륙에 이제 전쟁이 생겼고 그 전쟁의 여파로 영거 드라이어스기라는 빙하기가 갑작스럽게 찾아온 거죠. 그리고 그것이 끝날 무렵에 괴베클리 테페 유적 같은 것이 세워진 것입니다. 아틀란티스에 관한 거는 아직까지 고고학에서 인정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연대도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저것 찾아서 연결을 해보니까 대략 그러한 흐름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터키 괴베클리 테페 유적이 만 이천 년 전이니까 거기서 한 또 육천 년 정도 지나서요. 육천 년 정도 전에 복희와 여와 시대가 열려요. 여와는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신인 여호와가 된 거죠. 그 복희는 어, 동방의 신이 되었어요. 둘 다 이제 신격화가 됐는데 그 이후로 이제 설명되는 게 환단고기의 환웅시대죠. 그래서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환웅시대는 육천 년 전이 아니고 이만 삼천 년 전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고고학적으로 그게 입증이 되고 있는데 환단고기만 믿다 보니까 이런 걸 다 부정을 하는 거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시의 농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혹시 광고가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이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